안녕하십니까, 사공주식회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청자님께서 의뢰해주신 커텐박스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커텐박스를 어, 이번에는 어, 일 인칭만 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 틈 넓은 데를 이렇게 각도가 나와서 제가 촬영 계속 실패했는데 각도가 나오지? 틈 넓은 데는 틈을 메워줘야 됩니다. 여기가 틈이 넓으면 꼬입니다. 각 잡아놨을 때 꼬일 수가 있어서 틈을 바짝 메워줍니다. 결코 이렇게 너저분하게 쏘는 사람이 아닌데 화면 보랴 뭐 하랴 좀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커튼박스 밑작업은 합판 이음에 네 발을 먼저 걸어줘야 됩니다. 보입니까? 아, 보이네. 보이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 발이 오래돼가지고 풀기가 하나도 없다. 아이고. 이렇게 합판 이음새 이렇게 네 발을 걸어줍니다. 여기에 삼중지를 걸을 수도 있고 뭐 물싱이 좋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종류는 다양하게 걸 수 있습니다만은 일단 여기서 제공해 주려고 권고하는 게 네 발이기 때문에 네 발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풀기가 너무 없는데. 설명을 하자면 저는 제 스타일은 예, 이렇게 해가지고 벽지를 우리 붙이는 벽지와 똑같이 이렇게 붙이는 걸 제 스타일로 씁니다. 이렇게 끝을 천장, 천장 도배하듯이 저는 이렇게 맞춥니다. 이렇게 맞추고 여기 각을 잡고야. 각을 잡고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 힘을 좀 주고 밀어줍니다. 장갑을 끼면 잘 밀리는데 부득이하게 오늘 또 맨손이에요. 이런 식으로 각을 잡으면서 가면 어느 정도 대충 각이, 감이 잡힙니다. 각이 어느 정도 잡히고 새끼손가락이랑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펼쳐서 쓱 이렇게 가줍니다. 또 잘라. 아, 저쪽이 좀 많이 잘랐네요. 화면 보면서 하려니까 쉽지가 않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기준점을 이렇게 잡습니다. 몇 미리 넘길지, 삼 밀리미터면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면 오 밀리미터 넘길 지점을 잡고 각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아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커텐박스 붙이는 게 사실 어렵다 하면 어렵고 간단하다고 하면 간단합니다. 그래도 천장 도배 중에 또 난이도가 있는 편이죠. 이렇게 다 붙여주시고 나면 커텐박스는 딴 건 모르겠고 여기 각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각이, 여기 각이 제일 중요합니다. 각을 잡아주고 여기 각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돼요. 이걸 솔로 하셔도 됩니다. 솔로. 근데 저는 확실한 각을 주기 위해서 솔로 안 하는데 솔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요거 각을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만은 무난하게 할 때는 저희는, 저는, 저는 이렇게 각을 잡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각을 잡고 밑에까지 압착을 이렇게 시켜줍니다. 압착이 다 되면 제가 봤을 때 기준에 지금 요 면은 전부 다 합판에 다 고정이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칼라를, 칼라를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여기 얹어요. 몰딩 위에 얹어요. 이렇게 얹은 다음에 쓱 당기면서 벽지를 자르는 느낌을, 느낌을 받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면 이제 앞으로 이걸 보지 않아도, 보지 않아도 그냥 내 몰딩에 칼날이 올라가 있으면 그냥 진행하면 됩니다. 진행하면. 그리고 앞에서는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요 각도, 요 각도 해가지고 몰딩 위에 칼날을 얹고 당겨주면 칼질이 끝납니다. 그죠? 끝났지요? 끝났고 여기 각 잡혔고 여기 칼질 됐고 그럼 완성됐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각을 잡아줘요.
여기 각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아까 빠꼼했잖아요. 여기가 빠꼼했으니까 너무 이렇게 눌리면 쏙기 들어가야, 쏙기 들어가면 나중에 정배를 하든 뭘 하든 하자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보통은 삼 밀리미터를 태워줍니다. 저는 여기는 넓기 때문에 오 밀리미터를 태울 겁니다. 오 밀리미터를 태울 거고, 다시 카메라, 카메라가 똑바로 잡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사실 이 정도면 됐다고 보거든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제 우리 오야지는 이걸 싫어해요. 여기를 넓게 태워놓는 걸 싫어합니다. 예를 들습니다. 바네라가 이렇게 바네라를 가지고 삼 밀리미터를 태워도 되고 오 밀리미터를 태워도 되는데, 우리 오야지는 삼 밀리미터를 좋아하지만 여기 구멍이 넓기 때문에 저는 오 밀리미터를 태웁니다. 오 밀리미터, 이건 오 밀리미터가 됐네요. 여기는 오 밀리미터가 안 되죠. 오 밀리미터 이렇게 태워주면 깨끗하죠. 사실 이거 말고 더 쉬운 방법도 있어요. 반대쪽에 가서 그 쉬운 방법도 한번 보이시다. 일단 좀 닦아주고. 잘 닦아주는 게 포인트지. 닦아야 돼. 잘 닦아주고. 이거 실리콘 묻혀놓는 거를 벽에 그대로 묻혀놓으면 벽 정비할 때 아주 밑작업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닦아줘야지. 이쪽에도 예를 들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아, 여기도 자를 게 없네. 자를 게 없는데, 만약에 자른다고 하면, 가정하면 얘 이렇게 묻혀놓으면 실리콘이 여기 묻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렇게 실리콘이 묻었으면 이렇게 끄잡아내 가지고 실리콘 라인을 보고 헤라를 대고 이렇게 자르는 방법이 있어요. 헤라를 대고 뭐 이런 식이 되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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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기 싶은데, 일단 여기는 그냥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텐박스를 붙입니다. 커텐박스 붙이는데 사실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는데 이게 그래도 그냥 천장 미는 것보다 훨씬 오래 걸려요. 그냥 천장 미는 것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천장 보통 벽지 한 폭 미는 것보다 얘 미는 게 더 오래 걸려요. 근데 얘를 이렇게 붙이는 방법도 있지만 반대로 붙이는 방법도 있어요. 만약에 기가 살았는가, 조인이 살았는 면이 있다면 조인을 이쪽으로, 이쪽으로 조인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조인을 이렇게 맞춰, 조인을 이렇게 맞춰서 여기서 붙이고 끌어올리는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저는 그게 힘들더라고요. 그게 더 힘들고, 여기서 이렇게 천장을 바라보고 이렇게 손을 이런 식으로 이쪽에는 내가 넘길 만큼 잡고 여기 뒤로 넘길 만큼 잡고 잡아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어서 각 잡아주고 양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 그 새끼손가락으로 벌려서 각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각을 잡아주고 잡아주고 끝에 가서도 각을 또 이렇게 잡아주고. 하여튼 커튼박스는 각을 잘 잡아줘야 됩니다. 각을 잘 잡아놔야 뒤에 벽 정비할 때도 편하고 하자도 안 올라오고 깨끗해 보입니다. 깨끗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만약에 이거를 마카를 치거나 얘가 두껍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벽 정비할 때 얘가 두툼하게 보여요. 두툼하게 보이고, 만약에 여기 각을 똑바로 안 잡아놔 놓으면 둥그리하게 이래 있어요. 꼬라지 보기 싫지. 물론 사람 취향입니다만은 제 개인적 취향은 확실히 각을 딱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손으로 잡아서 안 되고 항상 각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카메라 앵글 맞추기가 커튼박스가 참 어려워서 제가 그동안 커튼박스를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싶었는데 설명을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커튼박스를 완성해 봅니다. 앞으로도 뭐 궁금하신 점이라든지 있으시면 제가 그 궁금증을 제가 백 퍼센트 맞다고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아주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튼박스 누구나 쉽게 바를 수 있다. 음, 사공주식회사였습니다. 요거 말고도 그 커튼박스가 꺾이는 면이 있는 것도 있어요. 요거는 제가 설명할 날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보통 요렇게 커텐박스 요렇게 요렇게 있는 거 있지. 요런 면이 있는데도 붙이는 방법이 또 있어요. 어, 그거 붙이는 법도 언제 한번 시연할 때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촬영하러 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기 그렇게 해놨지. 여기는 어지간히 넓게 태어났는데, 넓게 태어났지만 각은 확실하지. 잡아놨고 이렇게 붙이고 난 뒤에 아까 전에 저렇게 똑같이 붙이고 여기 벽지를 한 개 더 대는 겁니다. 벽지를 한 장 더 붙이는데 이 벽지를 붙-, 쉽게 붙이는 방법이 있거든요. 쉽게 붙이는 방법을 나중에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